저번 시간 후두의 위치가 너무 높아졌던 레슨생 A씨, 과연 후두 위치의 안정화를 시킬 수 있을까요?
계속 쭉. 그럼 여기 답답하지? 다시. 맞아요. 그러면 소리가 커지진 않는데 여기 답답함이 느껴져. 그게 소리가 다 안 나가고 있어가지고 느껴지는 압력감. 맞아요. 이때 흑 하고 목이 쪼아지지. 안 쪼아질 수 있게끔 너의 혀의 뒷부분, 이거를 뒷부분을 살짝 내려주는 거야. 약간 뚱이처럼. 뚱이가 어떻게 말해?
아니요, 뚱인데요?
아니요, 뚱인데요 해보세요.
아니요, 뚱인데요.
뚱에서 뚱 하는 거예요. 아니요, 뚱인데요. 시작.
아니요, 뚱인데요.
뚱, 뚱.
뚱.
그러면 뚱 해봐.
뚱, 뚱인데요.
그렇지. 그럼 여기다가 힘주게 돼 있어. 뚱인데요.
뚱인데요.
그렇지. 우.
뚱.
그렇지. 뚱, 뚱으로 부를 거야. 뚱뚱뚱뚱. 시, 둘, 셋, 넷.
뚱뚱뚱뚱뚱뚱뚱뚱뚱.
그럼 소리가 안 커지지.
네.
<laughs> 괜찮아져. 근데 약간 너무 할아버지 소리가 나긴 해. 근데 일단 그걸 유지해 볼 수 있어요. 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 뚱뚱뚱뚱뚱뚱뚱 할 거예요. 알겠죠? 소리만 딱 들어야 돼.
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.
그렇지.
뚱뚱뚱뚱뚱뚱뚱뚱뚱.
이어.
뚱뚱뚱뚱뚱뚱.
그렇지. 그럼 입안에서 놀게 되지 소리가.
네.
응. 그걸 기억을 해야 돼. 보컬이 왜 어려운지 알아요? 뭔가 임팩트가 셀 거라 생각해. 다시 뚱, 야, 귀엽게 야, 뚱, 같은 음에서 하는 거야?
뚱, 야, 야, 뚱, 야.
답답해 뚱만큼 뚱, 뭐?
아, 좀 차이 좀 조금 알.
그렇게 예민한 거야 보컬은. 다시 야, 그치?
야,
그럼 약간 여기가 울리지. 뚱, 뭔 얘기인지 알겠지?
뚱. 아, 네.
위치가 아예 다르지. 뚱, 야,
뚱, 야.
그렇지. 그럼 몸에 압력감이 생겨. 제일 중요한 게 뭐? 약간의 답답한 감? 그러면서 약간의 답답한 감을 살짝 느껴줘. 그러면 소리가 엄청 세지지 않아요. 그걸 잘 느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은 hissing이라 그래요. 호흡을 좀 많이 들여 마신 다음에 해보세요. 그럼 지금 우리가 어디로 소리를 내고 있는 것 같아요?
그거를 네가 점점 연습하면서 확립해 나가야 돼. 사람마다 이 반폐쇄법이나 이런 식으로 소리를 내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다르게 얘기하고 느끼는 게 다 다를 거 아니야. 다 다르기 때문에 그거를 표현해내는 방법이 다 다르거든요. 똑같은 걸 얘기하고 있는. 그러니까 우리가 유튜브로 보면 존나 헷갈리는 거야. 비슷하게 말하는 것 같은데 이거 얘는 이거 다르다 그러고 이것도 얘는 이렇다 그러고 사람마다 조금씩 가르치는 그 말이 달라서 어떻게 하냐면 이걸 느끼게 해준 다음에 이걸 네 식대로 표현해내야 돼.
사람마다 다르고.
근데 엄청 예민하게 반응해야 되지. 그치? 아까 똑같은 거 하고 있었는데 아까 전에는 모르겠는데요. <laughs> 근데 지금 꽤 잘 느끼고 있지. 네가 느끼려고 노력을 하니까. 네가 노래를 부르면서 그거를 기억하고 싶으면은 이 느낌이 뭐였는지에 대해서 너가 표현해내야 돼. 말로, 너의 단어로. 네가 뭐라 표현했냐? 아, 뭔가 여기 중간에 소리 내는 것 같아. 그리고 약간 내가 이제 거기다 또 좀 더 도와주면 약간의 답답함이 있었지.
아, 네.
짓눌림감. 그걸 조금만 느껴. 그 느낌은 뚱이 되는 거야.
아니요, 뚱인데요?
아.
뚱은 너무 근데 거기다가 그대로 즈. 나이스. 그걸 기억해놓고 즈를 아로 바꾸는 거야. 시작. 시작. 한 번 더. 너무 잘하네.
2,000 years later.
아직도 너의 그 모습에 난 또 설레었나봐. 아직도 너의 그 모습에 난 또 설레었나봐. 너 다시 돌아오면, 그렇게 다시 내게 와준다면 그때처럼 날 사랑해줘. 다시 돌아오면, 그렇게 다시 내게 와준다면 그때처럼 날 사랑해줘.
그렇지. 네, 고생하셨습니다.
아, 예, 감사합니다.
<laughs> 모르는 거 있으면 항상 물어보고 찾아오고, 알겠죠? 그렇게 해가지고 노래 잘 한번 해보십시오.
아, 감사합니다.
너무 고생했어요. 너무 고생했어요.
진짜 많이 좋아졌어요. 아, 진짜 많이.
건강하게 불렀으면 좋겠어. 그래야지 오래 불러 노래를. 네가 나이가 40 먹고 50 먹어도 노래를 부를 수 있으려면 지금 목이 중요해. 그러니까 건강하게 불렀으면 좋겠어. 알겠지? 고생했어.
진짜.
<laughs> 고생했어. 너무 고생했어.
혹시 언제쯤 다시 볼 수 있어요?
또 야.